안녕하세요, 월하입니다. 제가 오늘은 풍선점토를 만들어 보도록 할 건데요. 출처는 아이스마카롱님이고 준비물 소개할게요. 섞을통, 섞을 것, 물, 아모스 물풀, 클레이나라, 베이킹소다입니다. 우선은 섞을 통에 물을 부어주세요. 그리고 클레이나라를 뜯어주세요. 네, 이렇게 클레이나라를 뜯어주고 왔는데요. 생각보다 양이 너무 없는 것 같아요. 거의 한 주먹도 잘 안 되고요. 이게 하얀색이 10g? 10g이라서 그런가 봐요. 10g이 이 정도고요. 어쨌든 여기다가 클레이나라를 조금 떼어서 넣어주세요. 이거 향균이라서 냄새 진짜 너무너무 좋아요. 네, 그리고 녹여주세요. 근데 저는 이렇게 중간에 종이컵에 옮겨서 녹여주었는데요. 이게 아무래도 사각형이고 납작하다 보니까 섞을 때 계속 흘리더라고요. 그래서 종이컵에다 옮겨서 녹여주었어요. 이게 원이니까 섞을 때도 잘 안 흘리더라고요. 그리고 이게 높아서. 어쨌든 이렇게 녹여주었고요. 약간씩 덩어리가 있긴 한데 그런 거 조그마니까 괜찮은 것 같아요. 어쨌든 여기에 아마스 물풀을 넣어주세요. 양은 한 3분의 1 정도 넣어주시고요. 그리고 섞어주세요. 섞으시면 조금 뭉치실 거예요. 근데 이렇게 조금 뭉치는데요. 이쯤에서 베이킹소다 소량을 넣어주세요.
이 정도? 넣고 섞어주세요. 네, 전 이렇게 완성을 했는데요. 느낌 진짜 되게 처음 만져보는 그런 느낌이고요. 뭔가 되게 오묘해요. 뭐랄까 좀 액점 같은데 풍선 점토거든요. 원래 점토인데 되게 액점 같아요. 그리고 이거 몰드 진짜 대박 선명하게 잘 되고요. 랩도 진짜 잘 됐어요. 아까 랩도 되게 잘 되고요. 풍선 점토니까 풍선을 불어보도록 할게요. 제가 이거 원래 잘 불 수 있는데 지금 카메라 때문에. 근데 진짜 크게 잘 불어졌었고요. 카메라가 아니라 핸드폰이고. 너무너무 좋은 것 같아요. 냄새는 클레이나라가 향기운이잖아요. 그래서 진짜 완전 약간 섬유유연제 같은 냄새 나고요. 그런 냄새 진짜 좋아요. 어쨌든 그럼 이상으로 풍선점토 만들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 완전 강추드려요. 안녕.